프랑스여자는 팔십 세에도 사랑을 한다. 존재감 넘치는 그녀들의 생각과 관계의 방식. 노구치마사코 지음. 애티튜드가 전부다. 스스로를 비하하는 태도나 말은 하지 않도록 항상 주의해야 한다. 내 매력을 절대적으로 떨어뜨릴 뿐 아니라 분위기를 서먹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누군가가 난 도통 재능이라곤 없어요 라고 말한다면 그렇지 않아요. 당신만큼 요리를 잘하는 사람은 없어요 라고 애써 기분을 풀어줄 수밖에 없다. 예전에 나도 스스로 비하하는 말을 하곤 했다. 자조적인 태도나 말이 나와 주위를 웃게 만들어 분위기를 온화하게 한다고 착각했다. 하지만 프랑스에 살면서부터는 그런 태도나 표현은 꽁꽁 묶어두기로 결심했다. 내가 만났던 프랑스 여성들은 스스로를 폄하하는 말은 절대 하지 않는다. 당연히 다른 사람에게도 비하하는 태도나 말을 삼간다. 나는 그 자세에 깊이 감동했다. 클레르는 사십 대 후반의 싱글 여성이다. 일본에서는 사십 대 후반의 미혼이라고 하면 뭔가 해야 할 일을 못한 것처럼 생각한다. 결혼을 못했다고 생각하는 것이다. 클레르는 정반대로 생각한다. 하고 싶으면 하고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것이 결혼이기 때문에 별 의미를 두지 않는다. 당연히 그런 말을 꺼내는 것 자체를 용납하지 않는다. 누군가가 왜 아직 결혼하지 않았냐고 묻는다면 그녀는 부드럽지만 단호한 태도로 그 질문에 답할 필요가 없음을 알릴 것이다. 예전에 남편의 외도 때문에 이혼한 친구와 만났을 때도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마음을 졸였는데 정작 그녀는 아무 일 없었다는 듯 행동했다. 무심한 듯 대화의 마지막에 남편과 헤어졌어 라고 표정 하나 바뀌지 않고 쿨하게 말했다. 함부로 말하는 사람은 남편에게 버림받은 여자라고 떠벌리기도 했는데 오히려 친구는 그런 말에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았다. 마음대로 생각하라는 태도다. 자신에게 경의를 표하지 않는 사람이 타인에게 경의를 표할 수 있을까? 어차피 나 같은 건 역시 안 돼. 난 못돼. 같이 스스로를 비하하는 말은 지금 당장 그만두자. 나부터 나를 존중해야 남들로부터 존중받게 된다. 아니, 남들이 필요로 하는 사람이 될 것이다.